대한민국 애널리스트 대상에서 반도체 분야 최고의 애널리스트로 선정된, 이게 맡고 싶다고 아무나 맡을 수 있는 분야가 아니지 않습니까?
아, 예.
반도체가?
제가 20년 가까이 이걸 하면서 쌓인 노하우인데, 이거 막 방출하기가 좀 아깝긴 한데.
<laughs> 네. 예, 머니투데이 방송이 매년 그 대한민국 베스트 애널리스트 대상 시상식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도 얼마 전에 시상식을 가졌는데요. 각 섹터별로 애널리스트, 최고의 애널리스트들이 선정됐습니다. 이분들을 모시고 앞으로 섹터별로 한번 얘기를 나눠볼까 하는데요. 오늘 모신 분은 아무나 맡을 수 없고 맡고 싶다고 또 맡을 수 있는 분야가 아닙니다. 우리 전 섹터 중에 가장 핫한 반도체 섹터. 예, 올해 대한민국 애널리스트 대상에서 반도체 분야 최고의 애널리스트로 선정된 우리 유진투자증권 이승우 센터장님 한번 모셔봤습니다. 반갑습니다, 센터장님.
예, 안녕하십니까.
예. 제가 소개를 잘했죠, 센터장님. 이게 맡고 싶다고 아무나 맡을 수 있는 분야가 아니지 않습니까?
아, 예.
반도체가?
뭐, 그렇게 얘기해 주신다면 고맙습니다.
<laughs> 근데 이게 단순히 올해만 선정되신 게 아니라 2014년에 IBK 투자증권에 계셨을 때 저희 시상식에서 한번 또 받으셨어요, 센터장님.
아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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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두 번째.
<laughs> 두 번째.
예, 예.
예. 야, 보면은 선생님 지금 올해 이렇게 애널리스트 하신 지가 얼마나 되셨어요?
제가 그러니까 중간에 잠깐 다른 일을 하긴 했었는데, 물론 이제 투자 관련된 일을 했었고요.
네. 네네네.
그거를 포함해서 어차피 그쪽도 주식 관련된 일이었기 때문에 포함해서 보면 제가 2000년도부터 예, 반도체를 담당을 해서 애널리스트 했으니까 뭐 많이 됐네요.
네. 네네네. 네.
<laughs>
그러면 반도체만 쭉 이렇게 하신 건가요?
예, 주로 반도체만 거의 예, 했었습니다. 네.
뭐 반도체가 우리나라 산업에서 뭐 떼놓을 수가 없는 거다 보니까, 이 본격적으로 이제 조금 질문을 드려보면, 선생님들께 매니저분들 많이 만나시잖아요, 시장에서.
아, 그럼요. 예.
근데 최근에 보면은 요즘 그 매니저분들이 이 반도체 쪽에서 좀 관심을 갖는 이슈가 좀 뭐가 있나요? 요즘 워낙 핫하긴 한데.
그러니까 핫한데 주가가 안 올라서 걱정들이 많은 거죠.
그죠, 그죠, 그죠.
그래서 왜 주가가 이렇게 안 되는지, 뭐 그게 제일 고민이 많고요.
네.
예, 사실 뭐 주가가 핫한 걸로 보면은 인터넷, 네이버 카카오가 제일 핫한 것이고, 그에 비해서 반도체는 너무 조용하죠.
그죠, 그죠, 그죠. 네.
그래서 좀, 뭐라 그럴까, 굉장히 좀 지쳐하는 분위기들이 많고, 이게 언제쯤 다시 한번 모멘텀을 얻을 것이냐, 이제 그런 질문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제 반도체가 뭐 우리나라에서 중요한 정도를 떠나서 이제 globally 사실은 이제 패권의 아주 중요한 그런 전략 자원화 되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들도 좀 저희가 나름대로 인사이트를 좀 드리려고 이렇게 노력들을 좀 하고 있습니다.
네네네. 네.
네.
허기가 그런 것 같아요. 뭐 반도체만 놓고 보면 계속 연일 나오는 게 보면 뭐 슈퍼사이클이다, 뭐다, 뭐 업황이 뭐 최고다, 지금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는데 불구하고 개별 종목으로 접근해 보면은 물론 그 앞전에 좀 오른 것도 있게 하겠지만서도 좀 박스권에 갇혀서 잘 못 움직이는 경향이 있어요. 다른 거에 비해서.
네.
예, 아마 그런 것 때문에 그런 얘기들을 하시는 것 같은데.
그 전에 제가 하나만 조금 부연 설명을 드리면은 이제 슈퍼사이클 이야기가 많이 나왔는데 저는 사실 슈퍼사이클이라는 말을 지금 안 쓰고 있어요.
네. 네네네네. 네, 제가 센터장님 보고서에서도 봤어요.
예. <laughs> 그게 왜냐면 이제 제가 지금까지 나름대로 좀 그래도 오래 이렇게 봐왔는데 제가 보면서 슈퍼사이클 딱 한 번 봤고요.
<laughs> 네. 네.
그게 2017년, 18년이고 제가 애널리스트 하기 전에 또 한 번의 슈퍼사이클이 언제 있었냐면 1994년, 95년도에 있었습니다.
음.
그리고 지금 말씀드린 제가 경험한 2017, 18년도 슈퍼사이클 그 이후에 지금 얼마 안 지났거든요.
네.
이 상황에서 다시 한번 그게 올까? 사실 만만치 않고요.
음. 음.
지금 사실은 반도체 업황이 좋기는 한데 정말 좋은 게 뭐냐면 우리나라가 하고 있는 이제 메모리는 아니고요.
예.
메모리도 좋긴 하지만 그 정도는 아니고 지금 좋은 거는 우리 뭐 앵커님도 아시겠지만 뭐냐면 아날로그예요.
네네네네. 네.
아날로그.
아날로그.
예. 아날로그. 그래서 이게 아날로그 반도체가 주로 자동차나 뭐 이런 데 들어가는데 이제 이게 그동안 투자가 안 되고 있다가 결국은 이번에 자동차부터 이게 시작이 돼가지고서 이제 그쪽에 가격이 많이 오르고 있는 것이거든요.
네네네네. 네네네네.
그래서 슈퍼사이클이 아날로그 슈퍼사이클은 맞아요, 제가 볼 때는.
음. 음.
근데 이제 지금 이거를 우리나라가 경험했던 뭐 D램 슈퍼사이클라고 얘기하기에는 아직은 제가 보는 조금 변수들이 남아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아, 상대적으로 그동안 좀 못 갔던 부분들, 정체됐거나 아니면 좀 소외됐던 것들이 이제 지금 이제 탄력을 받는 부분이잖아요. 이걸 전체를 묶어서 슈퍼사이클이다, 이렇게 말하기는 약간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군요.
예, 예. 그러니까 분명히 좋은 거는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상승 사이클이라 그러면 오케이라고 <laughs> 얘기를 하는데 거기다가 과연 슈퍼를 붙여가지고 이게 저는 개인적으로 각 분야가 이제 전 고점을 완전히 전부 다 뚫어버릴 때를 얘기를 하는데 과연 요번 상승 사이클에서 D램이 지난 2017년, 18년도, 2018년도 3분기 때 보여줬던 그 정도 이상의 수익성을 그냥 낼 거냐.
네, 네. 붙여야 되냐. 네. 내 것이냐.
그거에 대해서는 저는 아직은 좀, 네, 자신이 없어요.
거기에 대한 question mark가 있는 거고, 실제 뭐 종목들로만 이제 보더라도 보면은, 대표적인 게 이제 삼성전자 아니겠습니까?
네.
우리가 반도체 얘기를 하면은, 이제 곧 2분기 실적도 좀 나올 거고, 삼성전자만 놓고 본다면 좀 전망 어떻게 보세요?
네, 네. 삼성전자 주가를 제가 보면은 뭐 어닝도 어닝이지만 특히 최근 들어서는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다른 주식들도 보면 스토리가 뒷받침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죠, 그죠.
예, 그게 그래서 좀 변화하는 이런 모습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삼성전자가 예를 들면은 D램이 세계 시장 1등이잖아요.
네네네네.
1등인데 D램에서 이익이 전분기 대비해서 뭐 10% 20% 더 나왔다. 이거는 투자자들에게 감동을 주지 못해요.
아.
그러니까 지금은 그동안에 삼성전자가 잘 못해왔던 파운드리나 아니면 또 다른 분야에서 새로운 성장 스토리가 나왔을 때 이제 환호를 하는 거죠.
그죠.
자, 그러면 지금 뭐 실적이 좋다, 이거 가지고 올라가는 건 제가 보면 분명히 한계가 있습니다. 최근에 뭐 아시겠지만 LG전자가 주가가 계속 좀 재미없는 상황을 보이다가 이제 작년에 많이 올랐습니다.
그죠, 그죠.
가장 큰 거는 결국 이제 스마트폰 사업을 드디어 이제 덜어내기 시작을 하면서 변화할 수 있다라는 그런 희망을 보여준 것이고, 현대차 같은 경우도 사실은 이제 정의선 회장이 이제 오셔가 그 경영을 맡아서 하시면서 이제 전기다, 우리의 답은 이제 전기차다, 친환경차다 이러면서 확실하게 변화되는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네. 그죠.
삼성은 반도체 최강자인 거는 맞지만 그 상대적으로 좀 변화하는 모습 이런 것들은 상당히 약한 부분이 있었어요. 안 하던 걸 해야죠. 안 하던 걸.
그렇죠.
그 첫 번째가 사실은 파운드리였는데 그게 지금 빗나갔어요.
바운더리.
일단은 빗나갔고 앞으로는 기회가 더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네.
또 하나는 M&A입니다. 그쪽에서 그 좀 새로운 어떤 모멘텀을 이렇게 받으면 굉장히 환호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물론 그 결과가 이제 좋게 나오면 더 좋겠지만 어쨌든 그런 변화하는 모습 그 자체가 어떤 삼성이 과거의 틀을 깰 수 있는 그런 단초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저는 생각을 좀 하고 있고 그런 기대를 내심 좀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속으로는 좀 하고 있습니다.
2분기 실적도 뭐 좋게 나올 거라고들 얘기는 하는데, 뭐 뒤에 뭐 파운드리 얘기를 좀 더 해보겠지만서도 아무래도 파운드리 쪽은 우리 대만 TSMC가 워낙 강하잖아요. 점유율 차이도 많이 나고. 그러니까 삼성이 이 분야를 키우려고 많이 투자는 하지만 그게 뭐 단순히 투자로만 인해 가지고 TSMC를 넘어선다거나 뭐 이렇게 갈 수는 좀 없는 부분이 한계가 명확하기 때문에 뭐 이걸로 정말 대박을 쳐서 주가가 눌렀던 걸 확 틔운다거나 그러기는 좀 쉽지는 않을 것 같고.
네. 네. 그 파운드리의 본질이 뭘까요? 파운드리 사업의 본질은 뭐냐면 서비스업입니다.
그죠.
파운드리 서비스고, 서비스는 결국은 고객의 가치를 최대로 높여줬을 때 우리도 같이 동반해서 이득을 얻을 수 있다라는 거죠.
네네네. 그죠, 그죠.
근데 삼성전자의 파운드리 서비스는 고객과 현재 지금 갈등 구조를 가지고 있다라는 게 가장 근본적인 문제예요.
그죠.
그러니까 원래 우리 애플 반도체도 처음에 삼성이 애플의 반도체를 만들어주기 시작을 했고 한때는 100% 삼성이 그거를 공급을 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다 뺏겨가지고 0%가 됐단 말이죠.
네. 네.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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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왜냐면 애플의 스마트폰, 그 아이폰과 삼성 갤럭시가 경쟁 제품이거든요.
그죠, 그죠, 그죠.
그리고 지금 현재 삼성전자의 파운드리 최대 고객은 퀄컴인데, 뭐 서로의 필요에서 지금 이제 그 관계가 맺어져 있긴 하지만 퀄컴의 제품인 스냅드래곤 칩과 삼성의 엑시노스 칩은 또 최대 경쟁 제품이거든요.
음, 음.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거기에 따른 그 이상한 그 미묘한 갈등 구조, 딜레마 이런 것들이 있고, 이거를 좀 해결을 해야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렇게 많은 투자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시장에서 기대하는 그런 수준의 어떤 결과가 안 나오는 것들은 결국은 그런 근본적인 문제가 있다.
네. 네.
그래서 그 틀을 깨는 게 그래서 중요하고, 그렇게 됐을 때는 저는 이게 의외의 그 성장 여력이 상당히 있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음, 음, 음. 그죠. 이 삼성하고 이제 더불어 보면 또 이제 뭐 IDM 업체 중에 보면 SK 하이닉스도 있잖아요.
네.
이게 이 SK 하이닉스가 제가 예전에 보면은 이게 대한민국 주식 좀 아는 사람들 치고 <laughs> 하이닉스 안 사면은 주식했다는 얘기 하지 말아라 이런 얘기가 나올 적도 있었거든요.
그렇죠. 네, 그렇죠.
거의 뭐 개미 투자자들한테는 성지나 다름없는 이 종목이었는데, 이게 SK 하이닉스가 엄청나게 좀 주목을 많이 받아요. 그 인텔 그 낸드 사업부도 인수한다고 얘기도 나오고 공격적으로 이제 사업을 펼치고 있는데, SK 하이닉스는 또 삼성하고 또 다르게 또 전망을 해보면은 다른 그림이 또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이제 삼성은 회사가 좀 변화를 해야 되고요. 여러 가지 사업을 갖고 있기 때문에 뭐 메모리도 중요하지만 좀 변화 이게 좀 필요한 것이고, 하이닉스는 사실은 지금 말씀하신 대로 이제 반도체에 집중하고 있는 회사라서 반도체에서 결국 답을 내야 되는 것이고요.
네네네네네. 네. 네네네. 네.
그 중에서도 이제 하이닉스는 주로 메모리에 집중을 하고 있죠.
네네네네네.
뭐 일부 파운드리 조금 하기는 하지만 메모리를 보는 게 답인데, 일단 메모리에 대한 제 전망은 굉장히 좋게 봅니다.
네네네네. 네.
저는 메모리를.
음.
왜냐면은 우리가 과거에는 이제 메모리를 굉장히 좀 등한시했었어요. 이거는 뭐 commodity product다 뭐 이렇게 평가를 했었는데, 최근 들어서는 조금 제가 볼 때는 바뀌어요.
네네네네.
이제 뭐냐면 인공지능 이거에 대한 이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는데, 이제 제가 뭐 대학 교수님들 이렇게 만나서 얘기 들어보고 그러면 과연 지능은 어디서 탄생하는 것이냐, 이제 그런 연구를 많이 한다 그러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인간의 지능은 어디서부터 출발하는 것이냐.
네네.
근데 최근 들어서는 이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결국은 기억에서 출발하는 거 아니겠느냐.
음.
그래서 굉장히 그 뛰어난 메모리, 이게 결국은 바탕이 돼야 결국은 거기서 지능이 훨씬 더 그 일취월장하게 될 거다.
음, 음. 그죠, 그죠.
다만 이제 주가 차원에서 보면, 그래서 하이닉스의 그 메모리 전략은 좋은데, 인텔 낸드 사업부 인수한 것도 좋고 다 좋은데, 다만 이제 주가 차원에서 우리가 주가 애널리스트니까 라고 딱 얘기를 한다 그러면 제가 볼 때는 올해 상반기가 너무 좋았어요.
네. 네. 그죠. 그죠. 너무 좋았죠. 너무 좋았죠.
좋아도 너무 좋았다는 거예요.
너무 좋았죠.
예. 물론 코로나 때문에 이제 흔히 말하는 이제 기저 효과가 있었겠죠. 근데 그거를 감안한다 하더라도 올해 1분기는 너무 좋았다.
예. 너무 좋았다.
그러면 이제 하반기 때 꺾인다고 제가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여전히 괜찮기는 하지만 이제 증가율이라는 측면에서 봐요. 예.
증가율을 측면에서.
그걸 이제 모멘텀이라고 제가 보통 얘기를 하는데 모멘텀은 둔화될 수밖에 없어요.
그죠? 음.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과연 그 전 고점을 제껴가지고 그 위로 갈 거냐, 당장.
음. 음.
제가 볼 때는 조금 그거 만만치 않을 것 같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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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올해 하반기에는. 네. 장기적으로 보면 좋게 보지만, 네, 그렇게 지금 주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음. 사실상 보면은 반도체가 저도 이렇게 보지만, 공부할 게 너무 방대한 거예요. 뭐 반도체, 반도체 장비, 소재, 뭐 두루두루 있어갖고 이거를 하나하나 다 보자고 하면은 너무 방대한데, 우리 반도체에 투자를 생각하는 이 투자자분들, 특히 작년에 주식시장에 유입된 주린이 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봤을 때, 반도체 섹터에 접근할 때 좀 어느 분야 순으로 이렇게 접근을 하면 좀 더 반도체를 쉽게 이해하고 투자를 좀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지 좀 팁을 좀 주세요. 이제.
굉장히 어렵죠. 그래서 <laughs> 제가 20년 가까이 이걸 하면서 쌓인 노하우인데, 이거 막 방출하기가 좀 아깝긴 한데, 사실은 이제 뭐냐면은 뭐 정해진 방법은 없어요.
<laughs> 네.
정해진 방법은 없는데, 우리가 흔히 뭐 top-down, bottom-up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네네네. 네네.
근데 두 가지를 병행을 하셔야 됩니다. 즉 뭐냐면은 꼭 반도체가 아니더라도 top-down 측면에서 과연 세계 경제가 어떤 식으로 이루어졌는지 한번 들여다보시는 게 굉장히 유용하다고 저는 봐요.
네. 음, 음. 음. 음, 음, 음.
그래서 각 산업별로 이 산업의 매출액이 과연 어느 정도인지 그거를 좀 파악을 하실 필요가 있어요.
음. 음, 음, 음.
제가 그래서 좀 말씀을 드리면은 그 반도체 산업은요, 매출액이 작년도에 4,400억 달러예요.
네네네. 음.
반도체 이제 큰지 작은지 잘 감이 안 오실 텐데 전 세계 GDP 합계가 얼마냐면 한 85조 달러 정도 되거든요.
그죠, 그죠. 어.
그러면 전 세계 GDP랑 비교한, 그러니까 매출액의 합이 GDP는 아닙니다.
네네네네.
그렇지만 이제 비교를 한번 해보자는 거죠. 전 세계 각 나라들의 GDP 합계 대비해서 반도체 매출액 그 비중을 보면은 한 0.5% 정도 되는 거예요.
음. 음, 음.
자, 그런데 예를 들면은 자동차 산업의 매출액은 얼마 정도 될까?
음.
한번 생각을 해보자는 거죠.
네네.
자동차 산업의 매출액은 3조 달러예요. 3조 달러.
어.
훨씬 크죠.
그죠.
훨씬 크고, 또 심지어는 우리 여행 산업.
음.
그러니까 여행 산업이라는 건 소비자 지출액이 아니라 여행 업계에 있는 업체들의 매출액 합계거든요.
예, 예.
그게 얼마냐?
반도체가 4,400억 달러인데, 근데 제가 이걸 펀드 매니저한테 물어보거든요.
음, 음. 네네네네.
근데 대부분 잘 몰라요.
음.
근데 얼마냐면 1조 8천억 달러예요.
오.
반도체보다 훨씬 시장이 큽니다.
그래요.
네. 근데 이제 이거는 왜냐면 생각을 해보시면 반도체를 하는 나라는 몇 나라가 안 돼요.
안 되죠.
근데 여행은 에브리바디 뭐 모든 나라에서 여러 업체들이 다 하니까.
그렇죠. 오지도 다 하는 <laughs> 게 그거니까.
맞습니다. 예.
예.
자, 그런데 이제 아까 그래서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결국 코로나로 인해서 제일 타격받은 인더스트리가 여행업이죠.
여행이죠. 음.
그러면 거기서 매출이 빠지는 게 어디로 흘러갔느냐.
음.
이제 이런 그림들을 그리시면은 기본적으로 전 세계의 이 경제 지도 뭐 이런 것들을 좀 생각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음. 네네네. 음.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top-down으로 좀 보실 필요가 있고, 또 이제 bottom-up으로도 한번 우리가 반도체 그냥 그 뭔지는 대충은 다 아시지만 얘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를 한번 쭉 훑어보시면 거기에서 어떤 업체가 정말 제일 수혜가 될 건지 이런 것들도 좀 보실 수 있겠죠.
네네네. 음. 음, 음.